밍꾸 로제떡볶이. 우와, 툭 익힘이 모락모락. 핫도그. 이야, 주물럭 주물럭. 오씨, 왕주먹밥. 좋아. 오케이. 분모자. 좋아 좋아. 자, 중국당면. 오케이. 자, 이제 먹어볼까?
안녕하세요, 밍꾸TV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참치마요, 왕주먹밥, 그리고 배떡의 로제 떡볶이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게 중국당면 그리고
분모자.
를 추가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음료는 콜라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게 처음 먹어보는 건데 다들 많이 먹길래 한번 정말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분모자라는 건데 와, 이 맛이구나. 자, 이번에는 중국당면.
你好，继续发了，再见。
니하오. 와, 이걸 왜 먹는지 이제 알겠네요. 진짜 맛있다. 원래 이렇게 주먹밥을 크게 먹는 건 아닌데 그냥 이렇게 크게 만들어 봤습니다.
와, 진짜 맛있다.
핫도그.
아, 맞다. 제가 리뷰 이벤트를 해야 돼가지고 사진 좀 잠깐 찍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왜 중국 당면인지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아, 이건 좀 먹기 거북하게 생겼는데 되게
쫀득쫀득해요.
참치.
Sausage.
와, 이 떡볶이를 왜 이제 먹었을지. 생각보다 <clears throat> 매콤하네요.
섹시.
그리고 드디어 코로나 2.5단계 때문에 지금 일을 못하고 있었는데 다음 주부터 드디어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젠 백수 탈출. 생각해보니까 시작하고 나서 콜라를 한 잔도 안 마셨네요. 한 번 마셨나 처음에?
쏘리.
오늘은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 처음 먹어보는 맛은 아니고 맛이 없을 수밖에, 맛이,
네, 맛있어요 그냥. 쫀득쫀득해.
마이크가 배터리가 다 닳아가지고 다시 먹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랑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많이 먹었습니다. 주먹밥도 지금. 이것도 생각보다 진짜 좀 매콤하네요. 자, 오늘의 음식 중에는 단백질이 별로 없네요.
프로틴.
날씨가 한국에는 지금 눈이 되게 많이 내리고 있는데 그런 의미로
눈사람.
눈사람 머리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머리. 자, 오늘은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